라포의 GM 이야기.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GM 이야기는 Fire in the Map이라고 저번 쇼케이스에서 맵 복구를 해준다고 한번 언급했었는데 그거에 관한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10월 2일날 업데이트되는 내용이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차로 나눠진 맵 복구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 보면은 1회차당 10개의 맵이 오픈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총 50개의 맵이 복구가 된다. 1차 업데이트 리스트에는 뭐 출발 서든팀, 잠수함기지, G큐브 등등 정말 근본 맵들이 나온다고 하네요. 아 근데 나 이거 조금 아쉬운 게 업모드 있잖아요. 이번에 산타 브레드, 브레드의 초대 그런 것도 업데이트 됐으면 좋겠어. 그거 정말 좋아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신규 점프맵 한 개 더 기대하겠습니다. 언젠간 뜨겠지 뭐. 아무튼 이렇게 10가지 맵이 업데이트 된다고 하고요. 이벤트로는 코인을 모아서 해당하는 아이템을 교환하거나 혹은 럭키 파이어로 뽑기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주요 보상을 한번 보자면 코인 150개로 애답 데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데빌 스킨이 좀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애답 데빌은 생각보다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단 인기는 많지만 마이건2에 밀리는 능력이다 보니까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뽑기 보상으로는 뭐 마이건2 주무기 하프 키트가 희귀라고 돼 있는데 이게 오징어 게임에서 한번 뽑아봤던 결과로 안 나와요. 한 0.02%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나머지 애들은 잘 나오는데 이번에 흑룡진 스페셜 세트로 3일짜리가 나오는데 네발크와 수류탄 경고 기능이 있기 때문에 막 굳이 얻을 필요는 없어 보이는 캐릭터다. 그래서 일단 요거 받고 나머지는 그냥 원하시는 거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챌린지 퀘스트로 해당하는 미션을 완료할 때마다 15코인씩 주고요. 7개를 완료하시면 50코인, 5만 경험치, 제작지로 2000개를 준다고 하니 참고하십시오. 자, 랭킹 and 순위 예측 이벤트가 있고 맵별로 top ranker를 선발하여 랭킹 이벤트를 연다고 하니 과연 어떤 보상을 줄지 10월 2일 날에 공개된다고 하니 그때 한번 보자고요. 예측 이벤트도 있고 그리고 이제 서든어택의 해자 이벤트라고 불리는 유뜬어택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추석이니까 추석 겸 역시 유뜬어택을 내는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감다살을 하면 이거는 이제 그냥 이미지일 뿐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브레드 한복, 이 윷놀이 한복, 한복 입혀놓은 버전으로 내줬으면 정말 좋겠다. 자, 해당하는 미션을 완료하면 던지기 개수를 받을 수 있고요. 던지기 20회 900SP로 교환 가능하며 하루에 보통 20번만 교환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대표 보상으로는 TRG와 사이가 노블 스킨이 존재하고요. 나머지들은 뭐 딱히 좋은 건 없어 보여서 이 주무기 점핑 키트나 보조무기 점핑 키트 이런 점핑 키트들만 다 챙겨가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번 점핑 키트를 활용해서 에따 100렙 찍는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저번 영상 참고해 주시고 유뜬어택은 정말 해자스럽게 잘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얻어갈 만하다, 좋은 이벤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쇼타임 이벤트 제목에 나구사 떡락이라는 문구를 보셨다면 왜 떡락인가 싶으셨겠죠.
바로 이 한가위 보상에서 나구사 도안 조각을 줍니다. 어? 조각? 조각이 뭔가 해서 봤더니 해당하는 이벤트 동안 5개를 모으면 도안으로 교환이 가능하고요. 2번 showtime 일반 보상에 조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PC방을 안 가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 해당하는 시간을 벗어났더라도 200SP를 내고 보충 출석으로 나머지 도안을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량으로 풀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나구사 도안이 1000SP에 풀린다. 그러면 현재 서든어택이 제작 재료를 굉장히 많이 뿌렸어요. 이제 그거를 여기다가 다 들이박아라 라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커구사가 19,999SP에 활발하게 거래가 잘 되는데 가격이 한 만원대로는 떨어지지 않을까. 얘들이 슬슬 이렇게 커구사를 풀었다는 말은 커구사를 곧 너프 시키려나 무기 개편 때? 지금 제 생각에는 곧 커구사는 너프, 그리고 신규 커스텀 무기 나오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서든어택이 각을 보는 것 같다. 아무튼 일반 보상은 10월 9일부터 보충 출석을 통해서 받을 수 있다고 하니 9일부터는 진짜 대량으로 풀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GM 이야기 알아봤고요. 10월 2일 날에 업데이트되는 내용, 그리고 드디어 맵 복구를 시작해줘서 솔직히 고맙죠. 서든어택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진짜 우리 솔직해집시다. 이거 맵 복구 돼봤자 정말 1% 유저도 안 해. 정말 안 하지만 그래도 서든어택이 또 복귀하는 옛날 유저분들을 위해, 그리고 우리들을 위해 복구해준다고 하니 이건 정말 참 잘했다고 해야 되나. 근데 쓸데없이 지워가지고 복구를 하는 거긴 한데 아무튼 해줬잖아 여러분들. 한 잔에? 그러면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